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네옴시티 내에 MVSF 설계를 진행할 팀 JEOM입니다. MVSF가 무엇일지 상상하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림의 글로벌화를 통해 정림이라는 숲을 넓힌다. 저희의 이번 설계 목표는 정림의 글로벌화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네옴시티에 저희가 제안하는 MVSF를 수주하여 한국 건축의 위상을 알리고 글로벌 건축 산업 기여를 위한 신사업을 발굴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네옴시티는 사우디 북서부에 건설 중인 미래 도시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크게 4개 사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그중 더 라인이라는 사업을 사이트로 선정을 했습니다. 더 라인은 총 길이 170km, 그리고 너비 200m, 총 높이 500m의 규모로 서울의 약 44배의 크기에 달합니다. 저희가 사우디에 대한 다방면의 조사를 통해 사우디 정부는 첨단 농업 기술을 자국에 적극적으로 반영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에 따라서 저희는 네옴시티 더 라인 내에 농업과 관련한 시설을 설계하는 방향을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설계 제안을 통해서 사우디 비전 2030 목표를 달성시킬 것을 약속하고, 실질적으로 시설을 이용할 더 라인의 주민들에게는 다양한 체험형 콘텐츠를 경험할 수 있는 농업 관련 시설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90% 이상이 사막 지역으로 식량의 80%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기 때문에 식량 수입 의존도가 높습니다. 또한 고온 건조한 기후로 인해 식량의 자체 생산이 어렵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높은 생산성을 가지고 안정적인 식량 공급이 가능한 자원 사용을 최소화해서 도시와 자연의 연결을 실현하는 자급자족이 가능한 MVSF 모듈러 수직농장을 제안합니다. 빠르고 신속한 구축과 유연한 확장성, 그리고 환경 친화적인 건설을 추구하는 modular 공법의 장점을 이용해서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에 부합하는 모듈러 수직 농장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저희 프로젝트의 대략적인 스케일을 예상을 하기 위해서 규모 검토를 진행했는데요. 30만 명의 자급자족을 목표로 삼았고, 목표 생산량은 10,000톤, 그리고 규모 약 30만 제곱미터의 면적이 필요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사우디의 환경 문제 해결과 생산량 증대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을 하기 위해서 아쿠아포닉스라는 개념이 추가된 모듈러 수직 농장을 제안합니다. 아쿠아포닉스란 담수 양식과 수경 재배의 합성어로 물고기, 물고기 배설물을 통한 미생물, 그리고 식물 재배의 수자원 순환 공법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아쿠아포닉스 공법은 물고기의 배설물을 이용해서 비료를 대체하기 때문에 환경오염을 최소화하는 지속가능한 친환경 공법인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재배 방식 대비 물 사용량이 90% 이상 감소되며 폐기물 최소화와 안정적인 식량 공급 등 물과 자원을 최적화한 친환경 농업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설계 프로세스 부분입니다. 앞서 조사한 네옴시티 목표 생산량을 고려한 30만 제곱미터를 네옴시티에 배치하여 3개의 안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안 같은 경우에는 더 라인의 한쪽 면에 길게 수평으로 배치된 형태, 두 번째 안은 더 라인의 양쪽 면에 수직적으로 배치된 형태, 세 번째 안은 한쪽 면에만 수직적으로 길게 배치한 형태입니다. 1안과 3안의 경우 면적을 충족시키더라도 배송에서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양쪽 면과 수직적으로 배치되어 많은 층과 연결되어 있는 2안을 선택하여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양쪽의 수직 농장을 수직적으로 배치하고 그 사이에 연계시설을 두어 더 라인의 주민들과 관광객 그리고 수직 농장이 연결되어 더 라인과 공존하는 농장이 되도록 했습니다. 건물의 상부와 하부에는 수직 농장 기반 시설을, 중간에는 주민 개방층, 그리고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는 수직 농장을 배치하고자 했습니다. 더 라인에서 배치와 프로그램을 구성 후에 수직 농장에 배치될 모듈을 계획해 보았습니다. 하나의 모듈은 5m, 5m, 5m로 확장 가능성을 높이고자 했고 유지관리의 효율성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기본 모듈은 식물을 재배하는 재배 모듈과 물고기를 양식하는 양식 모듈 두 가지로 사용되는데요. 재배 모듈과 양식 모듈은 물의 연결과 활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모듈마다 물이 전달되는 배관이 중요합니다. 모듈의 특성을 활용하여 모듈 사이사이 빈 공간을 만들어 물과 공기가 수직 농장에 전달되는 공간을 활용하고자 하였고, 이러한 빈 공간의 활용은 수직적으로 연결성을 높여 자원들을 순환시키게 됩니다. 물고기 양식 모듈에서 펌프와 모듈 사이 빈 공간을 통해 미생물이 포함된 물을 수직 농장에 보내고 식물이 양분을 흡수하고 그 물을 다시 모듈 사이 빈 공간에 위치한 정수 공급 배관을 통해 침전조 및 여과조로 내려오게 돼서 여과 과정을 거친 뒤 순환하게 됩니다. 이러한 하나의 모듈뿐만 아니라 모듈을 변형하고 결합하여 수직 농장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활용하고자 했습니다. 모듈 타입으로는 그림과 같이 A타입과 B타입, 그리고 3개의 모듈이 결합된 형태가 있습니다. 확장과 보수가 필요한 농장 모듈은 A타입, 좀 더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하는 설비실과 연구실은 B타입으로 구성했고, 빈 공간의 활용이 필요한 주말 농장과 수족관은 하나의 모듈이 3개가 결합된 형태로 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모듈과 모듈이 결합할 때는 5m, 15m짜리 구조 모듈에 유지 및 보수에 유리한 인필 방식으로 3개의 모듈을 고정시켜 배치하고자 하였고, 이러한 모듈로 조합을 하고 배치하여 수직 농장을 계획했습니다. 모듈이 모여 농장을 이루는 곳은 LED 조명과 조절 덕트를 활용해 안정적으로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신선한 식량을 공급하는 공간입니다.
Public층을 구성할 때에는 모듈을 조합하여 섞기보다는 몰아서 배치하여 주민들과 관광객들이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아쿠아포닉스 공법을 적용하여 탄소 중립을 실현하는 친환경 순환 양식장의 경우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여 물 사용량을 절감하며 양식장 내 물고기의 생태를 관찰하고 학습하는 체험 프로그램 또한 운영이 가능합니다. 저희 입면은 크게 네 가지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설비와 농장, 설비실, 그 다음 복도 모듈을 이루는 네 개의 입면으로 구성을 하였는데요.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됩니다. 네옴시티 반대편에서 쳐다봤을 때는 다음과 같은 입면 구성으로 비춰줄 수 있습니다. 저희가 modular 공법을 사용하였을 때 크게 네 가지의 장점을 뽑았습니다. 첫 번째는 RC 대비해서 건설 폐기물을 33% 저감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듈 공장 제작, 현장 설치로 현장 공정의 최소화로 실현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공장 제작을 통해서 재해율이 42% 저감 가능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BIM을 활용해서 제작도가 작성이 가능합니다. 수직농장의 전체적인 부피는 약 79,682 세제곱미터인데 여기서는 연간 농작물이 12,749톤이 재배가 가능하고 수조의 부피는 9,258 세제곱미터인데 여기서는 연간 어류 수확량이 2,333톤이 가능합니다. 현재 물용량 대비 재배 가능 선반 면적량으로서 대입을 해봤을 때 저희가 필요한 용량은 8,618톤인데 이거를 뛰어넘는 양을 갖고 있어 아무런 문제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네옴시티는 지속 가능한 미래 도시를 목표로 기후변화와 도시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계된 혁신적인 프로젝트입니다. 그 핵심인 더 라인은 길이 170km, 너비 200m, 높이 500m의 초대형 수직 도시로 에너지, 교통, 주거 공간이 완벽히 통합된 도시입니다. 우리는 사우디의 물 부족과 식량 수입 의존도를 해결하기 위해 더 라인 내 자급자족 가능한 MVSF 모듈러 수직농장을 제안하며 물순환 시스템과 아쿠아포닉스 공법으로 친환경 농업을 실현합니다. 아쿠아포닉스 공법을 도입하기 위해 건물의 최하단, 최상단에 3개 층의 양식장을 각각 배치하였으며 물고기의 배설물이 포함된 물을 비료로 활용하고 식물이 양분을 흡수하여 물을 정화하는 순환 공법을 통해 지속 가능한 물순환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재배시설은 LED 조명과 온도 조절 시스템을 통해 작물 성장에 최적의 작물 성장 환경을 제공하며 아쿠아포닉스 공법이 활용된 수경재배 기술을 통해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더 라인의 주민들이 신선한 농산물을 손쉽고 빠르게 구매 가능한 파머스 마켓은 자동화된 신선도 관리 시스템과 IoT 기반 재고 관리로 최상의 품질을 보장하며 친환경 포장재를 사용하여 지속 가능성을 실현하였습니다.
물류창고는 생산, 보관, 분배의 각 과정을 구역화하여 효율성을 높였으며 동선 최적화와 에너지 절약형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또한 확장 가능한 모듈형 구조로 유연성을 확보하였습니다. 기대하는 효과는 첫 번째로 지속 가능한 도시 개발 모델을 충족하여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식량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자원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지속 가능한 미래를 구현합니다. 두 번째로 모듈러 수직농장과 아쿠아포닉스 기술을 통해 물 사용량을 최소화하고 농업 과정에서의 탄소 배출을 줄여 환경 친화적인 도시를 실현합니다. 세 번째로 네옴시티 내에서 생산된 농산물로 자급자족을 가능하게 하여 물류비 절감과 더불어 신선한 식자재를 안전하게 공급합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혁신적인 해법을 제시하며 자급자족형 도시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저희 팀은 주 7일의 6일을 만나며 서로 의지하면서 오늘 발표까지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팀 제옴이었습니다.